나는 이미 오늘 기회 까먹어버려서 무서울 게 없어. 나랑 가. 나랑 가. 야, 만 칠천구백이십육. 런처가 나랑, 어? 중국인 런처가, 야, 뭐야, 근사하다. 런처 아니야? 런처인데 지금 못 끼고 있는 거야, 얘? 와, 얘 뭐야? 와, 마법봉인 죽인다. 받아볼까? 제가 악을 봉인하겠습니다. 이 녀석의 기회를 소진해서 다른 파티에 내일 피해를 주지 않게 제가 데리고서 폭사하겠습니다. 방 안으로 데려가야지. 이거는 다른 데 풀어놓는 게 제가 보기에는 던파를 하는 사람으로서 그러면 안 돼. 와, 체력의 정수. 야, 현자의 정수, 지능 이속. 와, 이거 머스켓. 이거 여러분들 마법방어력, 힘 마법방어력, 명속성 강화, 최대 엠피 증가. 와, 힘 이속, 화속. 빨리, 야, 기회 소진한 사람 한 명 와봐. <laughs> 아무도 안 들어간다. 냄새 맡고, 냄새 맡고 아무도 안 들어오잖아. 빨리 한 명 들어와 봐봐. 야, 빨리 한 명 데려와, 빨리. 야, 이 사람을 바깥에 풀어놓을 수 없어. 그렇지. 와, 얘가 딴 사람 초대했어. 우와, 대박. 야, 중국인이 중국인 초대했어. 야, 나갔어, 심지어. 근데 <laughs> 당신의 큰 희생으로 우리는 이 중국인 하나를 오늘 토요일, 토요일에 봉인시킬 수 있습니다. 동의하십니까? Yes or no로 빨리 하세요. 아, 네. 알겠습니다. <laughs> 어, 봉인 완료. 중국 친구, 너는 봉인 되었다. 한번 해주자, 그래. 그냥 가면 좀 그러니까 열심히 한번 해줄게요. 이 녀석이 잘할 수도 있잖아, 솔직히 말하면은. 일 패 죽는 순간 바로 나갈 거예요, 일단. 잘하면 깰 때쯤에 마을 가게 하자. 아, 그거는 너무하잖아. 깰 때는 깨야지. 어, 빠케르님 제대로 딜하세요. 행복한 조양님 이거. 자, 일단 로딩부터 조졌는데요. 로딩 겁나 길어가지고 이거 <laughs> 삼십육 초. <laughs> 야, 로딩이 겁나 길어가지고 시작하자마자 이미 이십칠 초, 이십육 초. 겁나 웃기네. 아, 시작하자마자 삼십 초야. 나도 저도 폰이라 이십 초 까먹고 시작하는데 얘네는 중국인이 그 그게 멀어가지고 약간 더 걸리는 것 같음.
좀 볼까요? 와, 이게 뭐지? 얘 각성기 썼냐? 새틀라이트? 지금? 딜 안 하는데? 아, phase 넘어가서 딜 안 하는 거구나. 이거 깨도 웃기겠다. 아, 로딩! <laughs> 로딩 시간 봐! 로딩 시간 미치겠다. 아, 이거 쓰면 안 되는데. 나, 나 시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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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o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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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ol. 익스를 썼어. 양자 어디다 쓰는 거야, 양자? 방금? 양자 땅에다 깔겼는데? 경고 사격이야, 뭐야? <laughs> 저 친구 뭐하냐? <laughs> 무언가 생각은 많은데? <laughs> 게임을, 어, 무언가 생각은 많은데? 열심히 하는데? 육 분 삼십 초. 어, 뭐야? 깨겠는데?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 육 분이면? 육 분이면 가는 컷이야. 불 아니고 육 분이면 가는 컷이에요. 빠듯한데 여기서 뭐 이상한 짓거리만 안 한다면 그냥 아수라가 존내 센 건데, 그냥 내가 보기엔? 얘 봐, 혼자서 숨 쉬려고 지금 뭐 하는 거니? 너 너 너 너 빠케르님 숨 쉬러 오세요, 아래. 이렇게 혼자 숨 쉬려고 혼자 숨 쉬려고 존내 깨는 것 봐, 이거 아래.
죽었죠? 부활한다 안 한다. 오, 부활한다. 부활을 하네. 무력. 얘는 그 로터스 딜 안 하고 여기만 딜하는 것 같다? 아까 그 파티 열심히 했는데 여기서 이 상태로 깨버리면 그것도 좀 웃기긴 하겠네. 어, 안돼. 아, 아, 각성기도 안 썼는데. 아, 이번에 각성기 썼는데 또 밖으로 튀네. 쟤는 그 산소미 포함하는 거냐? 팀게임에 여러분 그 게임 알아요? 숨 쉬어야 되는 게임? 약간 게임하는 장르가 다른데 지금? 왼쪽 아래 숨 쉬러 오세요. 여기서 뭐하지? <laughs> 모르겠다. 우리는 그래도 이 중국인이 억울하지 않도록 한 번은 해봤습니다. 하지만 역시 깰 녀석은 아니군요. 아무리 봐도. 아무리 봐도 깰 녀석은 아니기 때문에 저기 지금 바깥에서 저거 하는 거 보이시죠? 우린 노력을 했습니다. 지금 로터스를 때리지 않고 저기 그 혼자만의 시간에 갖는 중. 숨구멍 뚫어주자. 과연 여기서 살아날 것인가? 일단 깰 자격이 없는 게 패턴을 모르네. 아, 패턴을 몰라. 저 친구. 포션 먹는 것 봐. <laughs> 아, 중국인이랑 일반 로터스는 많이 가봤지만 돌문어 처음 가보는데 어, 임팩트 있네 이 친구.
근데 코인 안 썼으면 우리끼리 하면 잡았을지는 모르겠는데. 네, 쌉 가능 각이 느껴지지.
나에게 힘을 주시는구나. 찢어 발기거라.
야, 여기 누구 한 명 와도 그냥 깨겠는데? 아까 그 중국인보단 누가 와도 잘할 거 아니야. 그지? <laughs> 이 중국인보단 누가 와도 잘할 텐데? 이 분에 이천 줄 남았으니까 딜은 일단은 딴 사람이 조금만 더 해준다 하더라도 깨는 것 같고. 뭐야, 나갔어 이미. <laughs> 아니, 아, 우리가 버리려 했는데 제가 저희가 우리를 버렸어. 저 녀석이 나갔네. 와, 이 새끼. 아, 역으로 버려졌어. 와, 씨.